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 구석구석 그곳이 어디든 달려갑니다. 생생한 현장을 찾아 떠나는 EPD의 팔도강산 유람기, 이PD가 간다.
와, 덥다 더워. 연일 폭염이 계속되는 요즘, 이럴 땐 시원한 물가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진짜 더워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얼음장 같은 차가움으로 무더위를 한 방에 날려주는 계곡들 함께 만나보시죠.
계곡으로 떠나는 더위 사냥, 그 첫 번째 여정은 경상남도 밀양입니다.
여름 피서하면 밀양, 밀양하면 여름.
아, 그래요. 여름 피서가 왜 밀양이라고 생각하세요?
튜브 래프팅 최고죠.
튜브 래프팅이요? 아니, 그냥 보트 래프팅은 많이 봤는데.
물속으로 싹 그 스케이트 타듯이 쫙 내려가는 거 최고 아닙니까 그거.
아, 그래요? 아니, 튜브 래프팅이 다 있네?
재약산에 차디찬 물줄기가 흘러드는 단장천. 최근 이곳이 물놀이 명소로 떠오르고 있다는데요.
아, 이런 튜브를 들고.
와.
와.
이곳의 필수 준비물은 바로 튜브. 남녀노소 그리고 견까지 빵빵한 튜브 장착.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 튜브로 탈 수 있는 아주 즐거운 거리가 있는가 봐요. 네.
네, 여기 슬라이딩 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슬라이딩! 우와! 물살이 엄청 세네요?
네.
거센 물살이 빠르게 흘러내리는 이 구간이 이른바 튜브 래프팅 포인트.
오.
보트 대신 튜브를 타고 물살을 가르는 건데요.
<gasps>
유속이 제법 빠르게 흐르다 보니
오.
어머, 재밌겠네요.
아이들에겐 스릴 만점! 어른과 아이가 함께 즐기기에도 짜릿한 튜브 래프팅!
<laughs> 기울었어요.
그리 깊지 않은 수심에 튜브 하나만 있다면 누구나 시원하게 만끽할 수 있어 특히 가족 여행지로 사랑받고 있답니다.
아우, 여유.
너무 부러워요.
야, 여기 아주 부모님들도 아이들도 너무 좋을 곳이네요.
네, 맞아요. 최고예요, 최고.
아, 그래요?
아이들이 놀기 좋고 어른도 놀기 좋다고 핫플이라고 소문났어요.
아, 그래요?
양꼭 네네.
보여주세요, 이 PD.
아이들의 열렬한 응원을 받으며 쾌속 질주!
<laughs>
이PD도 파이팅!
이 PD가 간다. 아이고, 아이고.
저
아이고.
무슨 일이에요?
와, 대박! 엉덩이가 나만 하지 않겠는데? 아, 너무 아파.
아까 그러셨잖아요. 바싹 들라고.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여기 중간중간 잘 물살이 잘 타야 돼요. 잘못하면 엉덩이를 한 번 맞고 두 번, 세 번 맞았다, 이거 진짜. 아파.
너무 신나요.
와, 진짜 너무 짜릿하네요, 이거. 우와, 아주
아, 진짜 좋아 보이네요. <laughs>
물살이 대박이에요.
뚱뚱하면 엉덩이 살짝만 들어주세요. 튜브 큰 거 들고 오세요.
야, 대박.
멈췄어.
아니, 근데 뭐 하시는 분이시길래 이렇게 텐션이 높으세요?
자, 영유아 프로그램 하는 문화센터 강사입니다.
어쩐지 이 텐션이 진짜 남다르셨어요.
애기들이 정말 좋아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와우, 와우. 아주 찌릿찌릿합니다. 찌릿찌릿. 와우.
이거 몰라요. 엉덩이 들어야 돼요.
아,
엉덩이 들어.
예.
약간 안무 같은데요?
너무 재밌다. 아, 대박입니다.
무릎까지 오는 얕은 수심부터 목까지 차오르는 깊은 수심까지 있어 다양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는 단장천.
아, 아니, 어른 허리 정도까지는 물이 오는 것 같아요.
예.
깊은 데는 너무 많이 깊고, 얕은 데는 아이들이 조금 놀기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팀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 부산 아이가! 예!
뿌쌍.
우리 선생님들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희 부산이에요, 부산.
와!
오!
똑같이 부산에서 오셨네?
부산 아이가!
예!
다른 곳 없어요? 다른 곳?
물싸움 한번 하겠습니다. 천대 맨손입니다.
맨손 대 물총의 물싸움 밀양 대첩.
잠깐만요, 이 맨손이 물을 한꺼번에 던지니까 이게. <laughs>
그렇죠. 두 손은 위대하다.
맨손팀의 기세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물총팀.
그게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총을 쏠 새가 없어요. <laughs>
결과는 맨손팀의 승!
역시 유구한 역사의 맨손입니다.
야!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이겼습니다! 어떠세요? 어떻게 물싸움 한번.
무조건 손이 이기죠.
아, 대박입니다.
무조건 손이 이기지.
아, 여기 같이 밀고 갈 때 아주 짜릿했습니다. 대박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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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물싸움 한번 하시니까 어떠셨는가요?
애기 추워요.
아, 예, 물이 약하더라고요, 저기. 아, 좋지만 잘 살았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밀양의 숨은 명소 튜브 축구
단장천 저장해 두겠습니다.
계곡으로 떠나는 더위 사냥, 그 두 번째 여정은 전라남도 광양입니다.
백운산 자락이에요.
예.
십리가 걸쳐 있어요.
어?
그런 계곡이에요.
백운산?
너무 좋아요. 예.
십리가 펼쳐져 있어요?
십리면 4km라.
우와.
그거 알아요. 그거 알아요. 옥룡 계곡에 타장이 살아요.
<laughs> 타잔이 산다고요?
예. 예.
타잔이 있어요?
보물과 같은 계곡이 곳곳에 숨어있는 광양 백운산 자락. 이곳 어딘가에서 타잔이 출몰한다는 말씀?
타잔?
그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여기저기 수소문하던 이때
이쪽으로 해서 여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아.
내려가시면 이제 조금만 가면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아유, 뜨거. 아유, 뜨거. 와, 여기 사람이 다니는 길 맞아요? 여기 풀이 너무 우거졌는데?
울창하게 우거진 백운산 자락 계곡의 중류. 이곳에서
<laughs> 야, 진짜 타잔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살짝 무거운 타잔인가요?
약간 비명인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약간
와! 우와! 아, 진짜 타잔이다!
타잔은 되게 날렵하지 않나요?
야, 타잔이 진짜 여기 계셨네요? 와!
<laughs>
와, 대박! 아니, 이런 게 다 있네요? 계곡에?
네, 저희도 오늘 처음 왔는데 좋더라고요.
예. 아, 이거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지인이 알려줘가지고 다 같이 왔어요.
예. 아, 진짜요? 지인이 광양에 사시는 분이신가 봐요. 아, 그렇구나.
깊은 숲속에 자리한 광양의 숨은 계곡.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푸르게 반짝이며 옥빛의 소를 이루는 곳입니다. 아는 사람만 안다는 에메랄드빛 비밀 계곡을 찾아 정글을 활보하는 타잔 마냥 밧줄을 타고 무더위를 날리는데요.
아, 재밌겠어요.
야, 진짜요.
어떠세요?
너무 시원해요.
와!
하늘에서 번지점프한 기분이요.
와!
스트레스 날아갑니다.
와!
재밌어요, 너무. 저만 알고 싶은 계곡.
차가운 계곡물을 더욱 짜릿하게 즐길 수 있는 타잔놀이. 이 PD도 도전해봐야겠지요?
우리 이 PD가 좀 날렵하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차디찬 계곡물에 이 PD 얼음 땡!
멀리 날아갈 것 같은데.
아.
그 정도로 차가워요?
<gasps> 아유, 그럼요. 입수 전에 저 정도는 해야 돼요.
나홀로 고된 극기 훈련을 끝내고 타잔으로 변신을 준비하는 이 PD?
자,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아주 높이 뛰엄뛰는 거 아주 높이 뛰어.
지금 비주얼은, 그러니까요.
이 PD 입술이 파래졌어요. <laughs>
비주얼은 타잔이에요, 지금.
오,
자, 갑시다.
멋지게!
아, 진짜, 아이, 아.
네? <laughs>
오. 야.
오.
우와! 야, 이거 진짜 스릴 넘치네요.
어때요?
와, 와, 대박! 와, 아니, 이거 짜릿하네요. 여긴 어디죠? 나는 누구?
저희 누구세요?
<laughs>
물 진짜 깨끗하고 좋죠? 나 못 봤어요.
<laughs>
와, 진짜 대박 짜릿하다. 와, 짜릿해!
아찔한 입수로 잠시 놓았던 정신줄을 부여잡고 본격 계곡 탐방에 나섰습니다.
어머, 계곡에 인어공주가 사나 봐요.
인어 왕자인가요?
어찌나 많은 물고기가 함께 헤엄을 치며 반겨주는지
우리 또 이 PD가 자격증이 있거든요.
떼를 지어 화려하게 움직이는
그래요?
네.
군무에 넋을 잃을 지경입니다.
물고기가 진짜 많아요. 와, 아까 떨어질 때는 살짝 인사했는데 지금 되게 많이 한 30마리랑 인사한 것 같아요. <laughs> 와.
물고기와의 반가운 만남을 뒤로하고 계곡 한편에서 급류를 타는 사람들을 발견했습니다.
어머!
여기가 찐이 아닌가요? 여기가 찐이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 PD도 급류에 몸을 싣고
와.
와, 대박. 와, 완전 신기하다.
아, 진짜 짜릿할 것 같아요.
여기는 타잔이
이번엔 대구로 더위 사냥을 떠났습니다.
대구로 더위 사냥을 간다고요?
이곳에 여름 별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장님, 짜장면 하나요. 사장님, 짬뽕 하나요.
네?
사장님, 짜장면 두
짜장면이 여름 별미라고요?
아니, 이거 뭐 특이한 짜장면이 있는가요?
네, 엄청 특이해요.
아, 그래요?
네.
이런 짜장면 정말 처음이에요.
짜장면은 짜장면인데 엄청 시원해요.
세상에서 제일 차가운 짜장면.
뭐 냉짜장인가요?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이런 짜장면이?
뭐.
이거 진짜 특이한데요? 우와.
이렇게 보기엔 평범한 짜장면 같은데 특이하다고요?
단무지도 있어요. 춘장이랑 단무지.
네.
이것이 짜장면? 아니죠. 짜장면 모양의 팥빙수입니다.
어머나.
에? 팥빙수요?
이게 빙수라니 믿기지 않으시죠?
저 면은 뭐예요?
우유를 갈아 넣은 얼음에 아이스크림이 더해진 빙수 맞습니다.
오?
꼬불꼬불한 면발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기계에 넣어 가늘게 뽑아낸 것.
아, 이렇게.
이야.
진짜 중국집에서 갓 뽑은 탱글탱글한 면발처럼 생겼지요.
네.
짜장 소스는 달콤한 단팥으로 모양을 낸 거고요.
진짜 짜장 같아요.
네.
완두콩은 고추냉이 과자로 대신해 짜장면을 품은 빙수로 뚝딱 완성했습니다.
감쪽 같네요.
야, 요 짜장면 가는 길에 단무지 빠질 수 없죠.
그러니까요.
팥빙수에 단무지는 조금
단무지도 있습니다.
단무지 춘장에.
그런데.
단무지는 살짝 얼린 망고를 잘라서 모양을 내고
아.
아하.
양파의 자리는 찹쌀떡이 채우는데요. 까만 춘장은 초콜릿 시럽으로 대신합니다.
<gasps> 정말 감쪽 같네요.
짜장면만 차가운 게 아니라 짬뽕도 차가워요.
짬뽕도요?
짬뽕도 궁금해요.
생딸기를 곱게 다져서 만든 짬뽕 빙수.
어머.
달콤한 딸기청으로 국물을 내는데요. 여기에도 단무지와 춘장은 빠지지 않네요.
요것도 먹는 방법이 있잖아요, 선생님. 네. 짬뽕 먹을 때는 단무지를 싹 올려가지고 어우, 새콤달콤하다. 어우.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찔찔찔. 어우, 찌릿찌릿. 더위 탈출!
빠라바라바라밤! 주문하신 시원함 안방으로 신속 배달 완료!